알파드고요. 알파드 지금 출고 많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블랙의 브라운 시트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컬러입니다. 흰색의 브라운 시트도 많이 하시고 이 블랙의 브라운 시트도 많이 하시고요. 엑스씨 구십 하시는 것보다 알파드 타시는 게 더 나은 게 알파드가 연비도 좋고 뭐 실내 정숙성이라든가 승차감은 훨씬 더 낫고 전자제어 서스도 아니고 에어 서스펜션도 아닌데 알파드가 훨씬 더 편안하고요. 연비도 더 낫고 보증도 최대 십 년까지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런 인체공학적인 디자인, 센터 콘솔 armrest랑 도쪽 armrest 팔 올렸을 때 높이랑 간격도 똑같고 그리고 알파드의 가장 큰 장점은 강가가 없습니다. 이게 또 알파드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엘엠도 육 인승 모델이 이 알파드랑 시트 구조가 동일합니다. 근데 차이점이 있다면 실내가 좀 알파드보다 엘엠이 훨씬 더 고급스러운 게 좀 특징이죠. 금액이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긴 하지만은 아무튼 운용리스 쓰시면은 좀 빨리 드릴 수가 있으니까 운용리스 하시는 분만 좀 빨리 가능합니다. 삼 열 공간도 여유롭고요. 그리고 이제 차가 굉장히 좀 실내 공간이 여유롭다 보니까 좀 차가 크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그랜저 신형 지엔세븐 모델보다 삼십 밀리미터 폭도 좁고 짧은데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미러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오니까 주차할 때 굉장히 좀 편안하죠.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 좀 빨리 되니까 빨리 가능하게 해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릴게요.